안녕하세요. 와이제이입니다. 네, 오늘은 어, 금융 관련 기본기라는 개념으로 어떤 좀 금융 관련 기초 과목들 이런 거를 한번 해보려고 어, 생각을 해봤고요. 그 처음으로 투자론, Investment. 제가 한 사실 이번에 참고한 책은 어, Essentials of Investment고요. 이 부분을 가지고 주로 대학교에서 뭐 경영대학원이던 대학원이던, 그러니까 대학원, 대학교 뭐 투자론에 대해서 가르칠 땐 이, 이 Essentials of Investment 이 책이나 아니면 그냥 Investment 두 개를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거 저도 좀 다시 한번 remind 하는 차원에서 투자론이라는 책, 책을 한번 읽어보고서 어, 전반적인 내용을 어, 한번 좀 이론 베이스로, 이번 실무 베이스가 아니죠. 이론 베이스로 한번 가볼 생각이고요. 보시면은 투자론 기초 파트라고 했어요. 보시면 이게 투자론 전체 내용이 사실은 어, 파트 일, 이, 삼, 사로 이루어져 있고 일이 일, 이, 삼, 사에 대한 summary 부분이고요. 이, 삼, 사에서는 이제 주식시장, 채권시장, 주채, 음, 파생시장, 주채파에 대해서 좀 deep하게, deep하게 들어가는 실무적인 내용이고 one에서는 아, 포트폴리오 들어가죠. one에서는 포트폴리오, 주식, 채권, 파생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 그리고 투자시장 전체에 대한 내용, 뭐 summary나 전반적인 내용을 담당하고 있어서 어, 투자론에 대한 과목의 기초 파트라는 내용으로 이 일 번 부분을 전체적으로 할 예정이고요. 투자론 고급 파트라고 고급은 다음에 라고 써있죠. 여기 부분에서 시간이 된다면 뭐 주식, 채권, 파생, 포트폴리오를 하던가 그 중에 좀 제가 해, 뭐 재밌, 제가 재밌는 거 하면 되, 될까? 예. 제가 재밌는 거 위주로 몇 개를 해볼 생각이에요. 일단 오늘은 이 결국은 이 지금 summary 부분, 이 부분 할 예정, 이 부분에 대한 어, 주요 내용, 목차 개념으로 한번 시작해 볼 생각이에요. 네, 그래서 주요 내용 소개를 할 예정이고요. 어, 챕터 일부터 사까지가 투자론 기초 파트. 이거 큰 일 번이긴 하거든요. 이게 챕터 일, 사가 여기 들어있어요. 보시면은 기초 파트, 이제 결국은 뒤에 응용이라고 했죠. 이 고급 부분은 빠져 있는 거예요. 고급은 빼고 기초만 봤을 땐 챕터 일, 이, 삼, 사가 돼 있고요. 일은 Background and Issues, 이는 Asset Classes and Financial Instruments의 Asset Class, Asset Class에 대한 이건 주로 포트폴리오 이론이죠. 그 전반적인 뭐 단어들 그런 것이 있을 거고 Security Market, 마켓에 대한 것들. 어, 이게 주식시장이라고 써 있지 않잖아요. Equity가 아니고 bond, debt 아니니까 전체적인 거죠. Equity, 뭐 본드 그런 전체적인 derivative도 들어있을 것 같아요. 그런 마켓에 대한 좀 어, 너무 deep하지 않은 내용들로 갈 거고요. Mutual Funds and Other Investment Companies, 뭐 이런 투자 vehicle에 대한 펀드 같은 투자 회사 같은 vehicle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으로 투자론 기초 파트가 구성될 예정이에요. 네.
세부적으로는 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목차가. 그래서 지금 아마 어, 실제 내용 강의를 한다면은 요 하나씩 끊어서 짧게 짧게 한번 오 분 십 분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 분 십 분 정도로 갈 예정이고, 혹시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들으신다면 <laughs> 어, 연속으로 들을 수도 있으니까 어, 요 실제 강의에 가서는 지금처럼 이렇게 주저리주저리 얘기 안 하고 그냥 뭐 곧장 이런 내용 하고서 오 분 십 분 안에 끝내는 식으로 혹시 들으실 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할 거고요. 지금만 어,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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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고, 혹시 아니면은 뭐 챕터 일을 이렇게 하나 급 한 강의, 강의를 뭐 이렇게 하나씩 하다가 마지막에 일에서 칠까지를 summary 할 때 좀 주저리주저리 거릴 수도 있겠네요. summary를 다시 한번 넣을 수도 있을 테니까요. 그런 내용이고 필요하신 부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금융 관련 기본기 투자론 기초 파트에서는 주로 용어 베이스로 용어, 필요한 용어, 모르는 용어 그런 것들이 있나 해서 약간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로 나오는 용어가 일 다시 일에서는 그런 financial asset, 금융자산, 실물자산, real asset 관계, 실물자산이 실질적으로는 뭔가 성, 물질적인 수익을 창출해내고 그거를 금융자산은 좀 금융화했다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부분, 단어, 구조 뭐 이런 부분을 말씀드릴 거고요. 금융자산의 종류, money market, 이게 지금 short-term debt에 대한 거고요. Equity, debt security, derivative security 같은 자산의 종류를 뭐 깊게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이건 정말 기초 파트에서도 다시 한번 background summary 부분이니까요. 그리고 일 다시 삼은 어, 금융시장의 역할, allocation of risk, 리스크를 어떻게 할 거고, 경영과 소유가 equity에 대한, 대한 내용이죠. 어, 경영과 소유를 분리한다는 개념에 대한 거, 그 투자 프로세스, 이건 주로 포트폴리오에 대한 투자 프로세스고요. 포트폴리오, 기관 투자자들이 주로 포트폴리오를 많이 이용하죠. 음, 포트폴리오를 뭐 top-down으로 해서 갈 거냐, bottom-up, 밑에서부터 위로 뭐 쌓아서 프로세스를 갈 거냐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할 거고, 금융시장의 특성은 뭐 이거는 no free lunch, 공짜는 없다. 음, 알고 있어라. 아, 반말한 거 아니죠. 예. 그런 공짜는 없다는 내용을 어, 전반적인 내용을 할 예정이고요. 금융시장의 참가자들 누가 있나요? Financial Intermediary, 뭐 이게 약간 중간 어, 증권사들이 주로 역할을 할 거죠. 중개기관 같은 말을 하는 거고요. Investment Banking, Venture Capital, Private Equity 이런 단어들을 너무 깊진 않게 전반적으로. 그래서 고급자들은 사실 들을 내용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단어들을 한번 remind 한다는 개념, 그런 개념으로 편하게 들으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사례, 이때 무슨 일이 있었고 옥슬리법이었나? 뭐 이런 법들도 막 생겼을 거예요. 그 부분을 어, 일단 지금은 제가 의욕이 있으니까 하고자 하는 생각이 있어요. 근데 혹시 하다 너무 귀찮으면 일 다시 칠은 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이거는 약간 단어 베이스로 가는 그거랑 좀 상관은 없으니까. 하지만 이래놓고 그때 가서 의지가 있으면 할게요. 네, 그리고 챕터 투 Asset Classes and Financial Instruments 부분은 뭘까요? 조금 더 이제 챕터 일이 summary에서도 summary였고 챕터 이가 그나마 내용이 가겠죠. 그래서 단기 시장, 단기 시장들 지금 debt에 대한 단기죠. 보통 equity 시장, 그러니까 equity, derivative 파생 뭐 이런 게 있고, 채권, equity는 만기가 없잖아요. 그쵸? 채권은 만기가 있으니까 일 년 이내의 시장을 money market, money market이라고, money market fund 알죠? 엠엠에프, 엠엠에프, money market fund 주로 만기 one year 이내, 이내 걸 하는 거고요. 뭐 미국, 미국 거인 거죠. Treasury bill이 일 년 이내 삼, 육, 구, 십이짜리고 Treasury note가 일에서 십 년, 본드가 십 년 초과 이런 것들을 미국 국, 국채죠. 미국 국채가 이렇게 또 세 개로 나눠지죠. 그리고 CD, CD 양도성 예금증서라고 하는 한국말로 CD 같은 그런 거, CP, CP, commercial paper 이런 것들이 단기 시장에 대한 거. 그러면 사실 위에 것도 채권이겠지만 중장기 시장, 단기가 아닌 시장, 채권 시장, Treasury note bond, international bond, Euro bond 같은 말이 혹시 뭐 무슨 말인지 궁금하신 분, 사무라이 본드, 김치 본드 무슨 말 있나요? 있죠? 예, 그런 말들, convertible bond, mortgage backed security, 엠비에스 이런 부분이랑 주식시장은 뭐 당연히 보통주, 우선주, 에이디알이라고 해서 American Depository Receipts. 이게 보통 어, 맞나? 우리나라 주식을 뭐 이렇게 우리나라에 상장돼 있는 게 또 일부분이 미국 상장돼 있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거래되는 식으로 가는 게 그런 게 에이디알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어, 혹시 틀렸다면 이 강의 할 때 가서 제가 음, 다시 하면서 사과드릴게요. 네. 그리고 주식, 채권, 인덱스. 인덱스에 대한 게 실제 passive 투자자들한테는 되게 중요하죠. 연기금 같은 경우도 active 투자 포션도 있지만 passive 포션도 많기 때문에 어, 인덱스에 대한 음, 뭐 전 세계적으로 니즈는 많고요. 인덱스는 뭐 항상 나와요. 다우존스 Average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위셔, 위셔라 그러나 위셔, 위셔 오천, 오천 진짜 많네요. 오천 개가 아니라는 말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사실 investment 투자론 책 읽어봤거든요. 한번 지금 목차하기 전에 전체적으로 읽어봤는데 오천 개가 아니라고 그때 들었던 것 같아요. 에스앤피 오백이 어 그냥 그 시가총액 비중이고 다우존스 Average가 제가 알기로는 시가총액이 아니라 그냥 그 <clears throat> 주당 하나씩 섞어 놓은 거. 그래서 시가총액 큰 놈이나 시가총액 작은 놈이나 어 weight가 똑같은 거죠. 그래서 약간 현실에 맞지 않은데 어 이게 아마 어 뭐 천구백 년 초부터 이건 long 데이터가 있어가지고 뭔가 historically 분석하고 이럴 때 또 유용해서 이게 계속 살아있다라고 알고 있어요. 네, 그리고 파생시장은 옵션 선물, 옵션 선물, futures. 그리고 삼 번 security market. 이게 이제 어, 증권시장, 증권화한 시장이죠. 그게 증권화한 게 주식일 수도 있고 채권일 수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주식에 대한 거, 뭐 primary market, secondary market, initial public offering, 아이피오 이런 단어들 아마 할 거고, 주식 거래는 거래시장 종류가 미국에 주로 뭐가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우리나라 그냥 그 음, 주식 그냥 trading system 들어가서 증권거래소 거래하죠. 그냥 하는데 얘네는 뭐 specialist란 거 있고 무슨 에프씨엔, 아, 이거 뭔가 어, 그냥 단순 전산 시스템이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음, 저거나 그런 식으로 뭔가 메커니즘은 좀 있고, 주문 종류랑, 이 주문 종류는 그냥 거, 가격 베이스 뭐 이런 주문들 있잖아요. 뭐 이론에 당연히 나오는 거. 하지만 전 지금 정확히 알고 있진 않아요. 이거 할 때 제대로 할게요. 예, 읽어봤는데 어, 뭔가 음, 너무 중요하지 않아 보여서 희미해졌어요. 전자거래 시스템이 에프씨, 이씨엔 아닌가? 잘못 쓴 거 아닌가 제가? 이씨엔으로 알고 있어요. 이씨엔, Electronic Communication Network인가? 어쨌거나 그것도 그때 가서 음, 여기 써있네요. 이씨엔. 그쵸. 이게 못한 거야. 에프씨엔 음, 생소했어요. Financial일 수는 없는데. 그리고 New Trading Strategies, New라고 하지만 사실 엄청 new는 아닌데 알고리즘 trading 같은 게 계속 사람들이 하고 있고, high frequency trading도 이제 하죠. 음, 뭔가 속도로 하는 거죠. 속도. 거래, 우리 저 같은 애들이 천천히 거래 주문 넣으면 그게 매수되는데 영 점 일 초 걸린다면은 저 같은 애들이 흔들리는 걸 보자마자 영 점 영일 초 안에 먼저 사서 먼저 팔고 뭐 이런 식으로 high frequency trading이 필요하고, 뭐 필요한 게 아니죠. 이런 애들이 있고, 이건 사실상 무위험 수준이나 마찬가지죠. 속도가 더 빠름을 이용한 느린 애들에 대해서 먼저 앞, 앞에서 먹고 빠지는 거니까. 근데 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하고 있고, 더 빠른 그런 이제 망을 가져야 돼서 더 가까운 곳에서 뭐 이렇게 광통신망 이런 거 하면 사실 어 서울에 증권거래 예를 들어 있다 치면, 서버가 여의도 있다 치면은 여의도 옆에 뭐 마포에 있다 있는 거랑 뭐 인천에 있는 거랑 광통신망으로 연결하면 비슷해 보이죠. 근데 어 여기서 써 있어요. 이 책 읽어보니까 뭐 실제 그 광통신망 빛의 이동 속도를 계산해서 쓰더라. 그래서 얘, 얘는 뭐 영 점 일 초면 얘는 영 점 일이 초 걸려서 영 점 영이 초 차이로 얘가 뭐 뭔가 이용하나 봐요. 실제로 저는 인간의 그 영역의 초는 아니지만 시스템은 이걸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는 초여서 이 거리가 광, 똑같은 광, 광통신망이어도 빛의 속도에 의한 거리 차이가 뭐 의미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신기해, 신기했어요. 예. 그리고 이거는 별 의미, 읽어보니까 별 내용 없어서 이렇게 일단 묶어놔 버렸어요. 예. 그러고요. 챕터 사는 사실은 챕터 사도 할 건데 생각보다 좀 내용이 한국적인 실무적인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미국 시장에 대한 거다 보니까 어 일단 한 읽으면서도 약간 아, 되게 재미없다, 스스로가 이거 나 이거 어차피 안 써먹을 텐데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어 약간 챕터 사는 되게 힘들게 읽었던 부분인데요. 그래도 또 그 와중에도 뭐 필요한 부분들 많이 있으니까 사실 뭐 이렇게 투자회사, investment company 이런 형식에 대한 거는 제가 운용사나 이렇게 있었어 가지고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재미없게 읽었었던 것 같은데, 뭐 또 그렇지만 필요하신 분들 있을 테니까 어 다시 이때쯤 갔을 때는 어 상큼한 마음으로 음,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투자회사 같은 게 주로 뭐 회사 형태에 대한 거죠. Open end, closed end라는 단어들, commingled fund, REITs, real estate investment trust죠. 헤지펀드 이런 부분들 용어에 대한 거예요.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진 않을 거고요. 뮤추얼 펀드가 money market fund가 있고 equity가 있고 본드가 있고 뭐 balanced가 어, 우리 요즘에 하는 <clears throat> 우리가 아니죠.
Target date fund라고 그러나요? 그래서 뭐 육십 세에 맞춰서 하면서 육십 세로 가면서 뭐 오십 세 때는 오 대 오로 갔다가 육십 세는 뭐 육 대 사로 점점 비중을 조정해주고 무슨 나이에 때에 맞춰서 가는 뭐 그런 펀드들 있잖아요. 있어요. 예. 한동안 또 그런 게 막 유명했거든요. 그런 것들, 그러니까 다양한 것들이 balanced fund에 숨- 숨겨져 있고, 숨겨져 있지 않죠. 들어있죠. 섞여 있고요. 인덱스에 대한 거. 뮤추얼 펀드 비용은 뭐 운용 비용이 있을 거고, front load, front end load라 그러나요? 예. 살 때 들어가는 비용, back end load, 이제 청산할 때 받아가는 비용들. 그래서 뭐 어느 베이스로 갈지도 우리나라도 있잖아요. 뭐 형태를 고르게 돼 있잖아요. 보통 뭐 초기 수수료 많이 나올지, 마지막, 마지막 수수료 많은지, 운용 수수료 많은지 뭐 이런 것들 형태를 골라서 들어가는 그런 부분이 미국도 있나 봐요. 그리고 뮤추얼 펀드 세금은 어 사실은 아마 skip할 확률 높을 것 같아요. 왜냐면 뭐 어차피 한국에서 세금 이렇지도 않고 어 뭔가 이 투자론이라는 실제 정말 대학 과목을 들을 때 설마 뮤추얼 펀드 미국 쪽 세금에 대한 부분이 뭐 디테일하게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뭐 나오면 그 교수님이 잘 모르겠어요. 매니아신 거죠, 그거는. 어쨌거나 저는 시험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라 그냥 실무를 위해서 기초 지식을 하는 거다 보니까 뮤추얼 펀드 세금 쪽은 어 좀 약간 읽어봤을 때 재미가 없고 무의미한 것 같았어요. 한국에 앉아있는 어 금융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skip할 것 같고요. 그리고 사 다시 육은 ETF, Exchange Traded Fund, 펀드인데 펀드가 사고팔고 너무 안 되니까 그거 자체를 상장에 올려놔서 상장해서 가는 거죠. 약간 리츠도 비슷한 거죠. 리츠도, 리츠, 상장 리츠들도 사실은 좀 비슷한 개념이긴 하고요. 펀드 성과 퍼포먼스랑 펀드 정보 하는 부분을 하면서 챕터 사까지 투자론 기초를 할 예정이고요. 가급적 이런 하나하나별로 끊어서 그냥 짧게 짧게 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요거 강의할 때는 주저주저리 좀 헛소리 그만하고 내용 위주로 하면서 그냥 이론적으로 remind 하실 수 있게 해볼게요. 네, 그렇고요. 네, 끝, 끝 했어요. 오늘은 강의 주요 내용, 제가 이 <clears throat> 투자론 기초하면서 할, 할 어, 쓸데구리 없는 말은 오늘 여기서 다 한 걸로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내용 들을 때는 어, <clears throat> 좀 단어 위주로 단어 위주로 궁금하신 분은 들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봬요. 안녕.